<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픽맨입니다. 오늘은, 아, 오늘도 역시, 네, 저 개념 없는, 어, 물과, 어, 스켈레톤, 어, 네. 스켈레톤과 저 개념 없는 용암, 그리고 이 개념 없는 토치, 그리고 이 개념 없는 렉과 함께 쉐이더모드 싱글 쓰리 시작해보, 야생 싱글 쓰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어, 저번 삼 편에서 끝났을 때는 다이아몬드가 여기 꼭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의외로 없, 다이아몬드가 없더라고. 아우, 쇼발 렉. 지금 프로그램 깔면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렉이 많이 걸리네요. 하지만 괜찮아. 난 픽맨이니까. 픽맨보다 훨씬 더 무서운 건 없지. 아니, 여기 또 개념 없는 용암이 있군요. 저, 그리고 또 개념 없는 햇빛. 어, 쇼발. 어, 잠깐만. 예. 아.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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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어우, 영, 잠깐만. 지원군 데리고 와서 때려봐. 어, 맞추지도 못하네. 오케이. 지금 여기가, 어, 와이 십오네요. 아우, 저, 오, 깜짝이야. 호이. 쏴봐. 오케이. 이크! 어, redstone도 있고요. 일단은 여기서, 오케이. 일단은 용암을 모두 없앱시다. 없애라고. 어, 잠깐만, 쇼발. 없애라고. 왜 안 없어져? 어허. 오케이. 어, 잠깐만, 어우. 여기 근처에 다이아몬드가 있을 것 같은데. 물론 그게 쉽-, 그렇게 쉽게 나오는 건 아니다만은. 예. 야, 야, 다이아몬드 어딘지 알아? 야, 아냐고. 멍청한 자식. 어, 어, 금이다. 어, 아, 금. 금은 철로 캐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밖에 없네. 치사하다. 아, 헤이, 좀비. 어, 금, 금 많네. 금만 많아. 헤이, 좀비. 어, 잠깐만, lag, lag. 와. 마크를 하면서 이렇게 심한 렉, 렉이 동반한 적이 없었다! 오, 야, 너, 쟤 난이도가 왜 이리 높은가? 오, 잠깐만. 우와, 쇼발. 나 지금 나랑 가-, 장난치는 거? 나쁜 자식들이. 뭐, 이 미친놈의 햇빛은 뭐야, 이거? 햇볕도 없잖아. 지금 와이 십사인데 이, 있을 리가 있나? 어, 금을, 일단 금이 더 많이 캐죠. 미친 것들. 미친 것들, 이 망할 놈의 시계미. 이런, 이런 미친놈의 철, 어, 잠깐만. 지금 Y가, 어, 십이죠. 딱 요쯤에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주로 여기에 다이아몬드하고 용암이 많거든요. 헤이, 아우. 지금 렉이 많이 걸려서 어떻게 빠른 움직임도 힘들겠고요. 뭔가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을 빌. 자, 가라, 물. 워터. 가라, 물. 워터. 어, 잠깐만, 나 뭐하는 짓이야.
정리 좀, 인벤, 어, 정리 좀 하죠. 롤인벤? 죄송해요. 어, 이건 필요 없잖아요. 버리고. 예, 다이아씨. 어, 다이아씨? 나와줄 생각 없으신가요? 유감이네요. 오케이, 여긴 없어. 있을 리가 없어. 개념 없는 다이아가 나올 리가 없다고. 잠깐만, 니마? 나 지금 다이아, 지금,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리 많아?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 네, 아, 좀 간소화됐죠. 제가 방금 어, 열심히, 어, 어, 엔더맨 어떡해. 제가 방금 열심히, 예, 일을 해서, 어, 엔더맨 멍청아. 지금이니! 어, 아, 이거 내 유행어 아니, 자꾸 내가 왜 쓰지? 예, 엔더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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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거미, 근데 넌 꺼져. 잠깐만. 어, 우와, 잡았어. 역시 엔더맨은 멍청해. 아, 근데 렉 너무 많이 걸린다. 예, 사양을 최소로 할게요. 오케이. 좀 쓰레기가 됐지만은 막 그래픽이, 뭐 어떻습니까? 렉만, 렉만 적으면 되지. 어, 스켈레톤. 니가 날 전에 죽였었지? 일로와. 너든 아니든 닥쳐. 너든 아니든 내가 너희 동족들을 학살할 거야. 근데 빨리 다이아몬드 찾아야 되는데? 조만간 또 동굴로 내려가죠. 어, 엔더맨. 엔더맨. 아, 잠깐만. 아, 씨, 너무 많은데? 잠깐만, 왜 이리 어려워! 어. 헤이, 난, 난, 내 목적이 엔더맨이거든? 아, 그러지 말아줄래? 어. 헤이, 엔더맨. 우와! 에, 에헤. 에헤, 에헤. 아, 잠깐만, 너무 세다, 너무 세다. 님, 님 너무 세다. 님 너무 세다. 님 너무 세다. 님 너무 세다. 물이 지롱. 병신. 어디서? 아, 니들은, 니들은 좀 꺼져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잠깐. 나 니들한테 또 죽고 싶지 않아. 이제 못 오겠지. 어! 잠깐만, 쟤들 천재인데? 잠깐만. 살려줘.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니들 따위한테 죽고 싶지 않아. 근데 이 시야가 짧지, 왜 이래? 아무 게 시티인데. 나에게도 방법이 있다, 멍청이들. 어허. 어, 어, 수, 숨 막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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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헝! 예행 멍청이들. 어, 잠깐만. 물이잖아, 여기. 미친. 아, 아, 어, 숨, 어. 자, 이제 엔더맨을 보러 가실까? 저 멍청한 스켈레톤들은 저기 놔두고요. 아, 근데 렉 너무 많이 걸린다. 비 때문에. 원래 제가 평소에는 렉이 안 걸리는데, 평소에는 이 정도는 제 컴퓨터가 거뜬히 견디죠, 견디죠. 근데 지금 뭐냐면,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야. 알겠어? 멍청한, 어, 멍청한, 어, creeper. 너 때문이야. 솔직히 말해서, 어, shader mod는 특별히 사양을 올려도 그래, 소용이 없기 때문에. 아, creeper였구나. 나 넌, 넌 줄 알고 마을인 줄 알았어. 그것 때문에.
어, 어, 동굴이 보이네요. 동굴 맞나? 아니, 동굴 맞죠? 어, 잠깐, 그냥 물만 있는 곳인가? 자, 저것 한번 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캐고, 이런 건 유용하니까요. 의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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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쓰레기네요. 네. 쓰레기들. 네. 어? 네, 쓰레기예요. shader mod 때문에 착각해서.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지금 피라미드 같은 거라도 찾아볼까요? 어? 아니, 말하는 순간 피라미드는 아닌데 마을이? 오, 뭐지? 아, shader mod는 렉을 너무 많이 유발하는 게 어, 단점이란 말이야. 어허, 일로와. 마을 일로와. 마을 사람들 제가 구해주러 왔어요. 좀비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내가 도와주러 와서. 내가 도와주러 와서 마을 사람들. 어허, 오, 지금, 어, 아, 연애하시는군요. 미안해요. 어허, 음, 별로 쓸모, 쓸모 있는 건 없네요. 에, 집을 뺏어서 차라리, 뭐야! 끝임? 잠깐만. 야, 님들 이건 좀 심하잖아. 야, 야, 마을 주민님들아. 이건 좀 아닌데? 야, 이, <laughs> 거지들, 아, 아, 요, 요건 안 돼. 자, 이건 아닌데? 잠깐만, 왜 이리 없어? 뭐, 가진 게 없어, 님들. 아니, 농장, 농장 밭도 없고, 니들 열심히 산 대가가 고작 이거야? 어, 저, 어, 씨. 아니, 잠깐만. 아, 나 빡치네. 잠깐만. 야, 너 일로 와봐. 니들 열심히 일한 거, 아, 잠깐만. 그지고. 그지네. 어, 화낼 거? 뭘 꼬라봐, 뭘 꼬라. 죽어. 죽어. 니들 공격도 못하잖아. 어. 자, 넌 보자. 어, 너도 그지네. 일로 와. 뭐, 이 레드, 에메랄드 하나에 redstone 네 개? 미친니? 아, 일로 갈래. 삐졌어. 이 마을 싫어. 어, 어, 물은 괜찮다. 아, 잠깐, 어떻게 올라가지? 아, 깨면 되는구나. 어허, 어허, 오케이. 빨리 영상 찍고 싶어. 오, 저곳은 초원. 넓디 넓은. 어, 잠깐만, 이거 마, 아니, 이것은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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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피가, 피가 난다. 응. 죄송해요. 피라미드. 아, 역시 사막은 쓸모가 많습니다. 자, 여러분. 사막에서는 무턱대고 요걸 깨시고 들어가면 잣대요. 어? 잣됐다. 이거 먼저 깨시고. 네. 이야, 다이아몬드 나이스 샷! 쓰레긴 버려. 이야, 에메랄드 나이스 샷! 쓰레긴 버려. 이야, 에메랄드 나이스 샷! 쓰레기 버려. 이야, 썩었다. <laughs> 그리고 요 밑에 꼭 티엔티 챙겨가세요. 의외로 유용해요. 뭐 솔직히 말해서 저도 그래 유용하다고 생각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언젠간 쓸모 있더라고요.
가자고! 어서! 네, 라이즈 흉내낸 거 아닙니다. 아참, 그리고 상자도 캐가야지. 네, 쓰레기가 들어있는 상자 두 개면 정도 괜찮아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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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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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아하, 아하, 아, 렉 때문에 힘드네요. 아야, 이씨. 어, 시바나 놈들. 아하, 아하, 아하. 그렇게 버그를 통해서 엄청난 부를 얻게 된 픽맨. 그의 앞날엔 대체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다음 편에 계속. 뭔 다음 편이야, 씨발놈아. 어떻게 나오지? 아마, 아마 이쪽이 입구인가? 야, 비켜봐. 오우씨. 미친 작수들. 정신이 단단히 동결분명하구만. 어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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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날씨 좋토. 아, 조, 조, 조토가 뭔 조토냐. 일단은 제가 배가 고프니까 고기 좀 처묵처묵하고. 냠냠냠냠냠냠 맛이죠. 신사초가스를 흉내낸 건 아닙니다. 아, 여기 이십팔 층 모드 깔아볼까? 어, 렉이 많이 걸리겠지? 하, 어디 봅시다, 여러분. 비 때문에 프레임이 지금, 와, 이십칠 나와. 이 컴으로 이, 이 프레임 나온 적 처음이. 아무래도 초원으로 가는 게 좋겠죠? 아, 근데 의외로 은근 에메랄드를 나도 모르게, 정말 나도 모르게 네 개나 얻어서. 아니, 비 너무 많이 온다. 렉 너무 걸리잖아. 오케이. 어허, 저 또 피라미드가 있을 리가 없지. 아, 저 무인도였어? 미친? 잠깐만. 아, 이거야, 아니다. 이거 아니지. 어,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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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검사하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깐만, 미친! 잠깐만! 여기서 이게 실행되면 어떡해! 꺼져봐. 잠깐만요. 님들 잠깐만요. 아, 네, 죄송합니다. 동굴로 비를 피해서 동굴로 들어가니까 썩었네. 아니, 고작 이거죠? 미친놈? 아이, 참에 내려갑시다. 네, 이렇게. 이렇게. 아, 참, 이거 얼라이트 영상에서 얼라이트가 이렇게 땅 캐고 가는 것을 보고 이걸 제가 얼라이트가, 얼라이트, 제가 얼라이트를 따라했다 생각하시는 분인데, 이 지금 이 캐고 있는 방법 제 방법입니다. 아, 저 아프리카 티비에서 뭐 이렇게 하시는 분 본 것 같은데. 그럴 줄 알아서 동굴이 없을 리가 없지. 뭔가 낫이 근데 이 동굴?
아니, 나, 나시, 이거. 나, 나, 나시, 나시, 이거, 이거. 나시, 나시. 낫이, 이거, 낫이, 낫이. 제가 사투리가 좀 꼬여요. 사투리가 좀 심한 편이라네. 너무 어둡죠? 어허. 밝다. 아니, 어떤 시개미가 물을 퍼놔서. 뭐야, 이거? 아이, 너무 시시하다. 자, 난 숨 막히거든? 자, 오케이. 에이, 어, 잠깐만. 뭐야, 시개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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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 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어. 미친놈들. 웃자랑겨? 깨져, 좀. 오케이. 뭐야, 이거! 야, 미친 것들. 어떻게 나가라고? 아, 물론 나갈 생각은 없다만, 다 처리. 그냥, 그냥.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음 찾아서 쭉 내려갑시다. 지금 와이 사, 와씨. 연락에 내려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픽맨의 모험은 계속된다. 다음 편의 계속은 아니고 영상 고정. 와우. 아니, 이곳은, 아니, 잠깐만. 아니, 이곳은 그 다이아몬드가 어, 가끔씩 숨어있다는 폐광이 아니오. 근데 기분은 좋지 않네. 왜냐, 거미줄이 많이 덕지덕지 쳐져 있거든. 어우, 슈발. 어우, 슈발. 어우, 슈발. 뭐 폐광이 이래. 길 잃기 쉬우니까 조심하자고. 어? 어우씨, 물이야 이거? 아이, 물이 왜 이렇게 개념이 없냐. 개념 없어. 아니, 개념이. 개념이 없어, 개념이. 개념이 없어. 야, 그냥 갈래. 삐졌음. 오! 저곳은 다이아몬드가 많이 숨어있지. 상자! 망해동! 아, 그래도, 이, 이, 호박씨는 좀 많이 유용하니까. 가져가죠. 어, 또, 많이 없네. 아, 이번엔 또 무슨 일이 픽맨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편에 계속. 네, 다음 편 리가 없죠. 여기서 다 끝낼게요. 우후, 시계미 왜 이리 안 돼. 오케이, 내려간다. 어, 아, 씨, 잠깐만. 아이, 왜, 이 빠, 폐광이 왜 이리 빡쳐? 싱글, 하, 멀티를 하는데 시, 스폰 지역이 폐광이었을 라바나의 심정이 이해가 가는 거야. 와, 잠깐만. 와, 이건 아닌데, 이건? 빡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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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와! 슈발, 와! <laughs> 아니, 렉 걸려서 엄청 힘들게 왔는데, 왔는 곳이 고작 <laughs> 막다른 길이야? 아, 잠깐만, 또 이거 뭐야? 아, 저리가. 아, 지금 철도 캐기 싫거든요? 아, 여기로 한번 가볼까? 좀 빡치지만. 에이, 나 좀 도와줘. 나에게 힘을 줘. 나에게 힘을 줘. 나에게 힘을 줘. 나에게 힘을 줘. 오케이. 올라와서. 꺼정! 오! 저것은 또 상자. 살아있네. 이번 이 상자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야! 아이, 씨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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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 뭐야 이거. 아니, 이런 함정을 설치해놓고 날 기다리고 있었다니. 아야, 님들 좀 빨리 가자. 님들? 님들. 아, 님들, 님들. 님들. 오! 님들, 님들. 오! 님들, 님들. 오! 님들, 님들, 님들. 아, 님들, 쇼발. 님들, 님들. 와, 이게 물보다 나은데, 이게? 좀 아깝긴 하지만. 오케이. 이건, 아니면 아까우니까 회수해줍니다. 근데 솔직히 이번 영상, 이번 shader mod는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냥 싱글 하는 기분이야. 아이, 또 뭐야! 아우, 슈발. 아우, 슈발. 게다가 위야. 이건 어찌 하지도 못해. 아, 할 수 있네? 아, 잠깐, 뭐야, 또 뭐야, 왜, 왜 그래, 왜 그래. 하... 내 인내심을 테스트하지 말거라. 너 넌 점프는 왜 해? 내가 점프기 안 눌렀잖아. 금은 그래도 유용하니까 봐준다. 지금 Y가, 아이씨, 아직 한참 내려가야 돼. 이씨. 다른 나올 리가 없지. 아우씨, 상자에서도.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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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발. 에이씨. 한참 남았어요. 오케이. 아우씨. 아우씨! 자갈 싫어. 아우! 자갈 싫어. 아우! 아유, 자갈 싫어. 아우! 에이, 자갈 싫어. <laughs> 자갈 싫다고 왜 자꾸 나와. <laughs> 잠깐만. 자갈 싫다고요, 님들아. 아니, 잠깐만. 자갈 유행이니? 아니, 무슨 자갈밖에 안 나와. 오케이. 이제 자갈에서 벗어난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한 요쯤. 여러분, 여기쯤입니다. 계속 파도록 하죠. 일단 영상 끊고 다시 할게요. 다이아몬드 나올 때 그날까지. 아! 어? 어? 버령? 쇼말? 아무 일도 없었어? 오, 쇼말? 기분 좋당. 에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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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행. 버령. 조약돌, 자네만 믿겠어. 조약돌! 조약돌, 자네만 믿겠다고. 와, 다이아가 네 개나. 물론 제가, 어, 미리 확인을 해서 여러분의 재미를 위해서, 어, 기-, 미리 확인을 했다가, 어, 제가 그런, 그런 치사한 방법을 안 썼습니다. 하나, 둘, 어, 셋, 어, 네 개. 아우, 쇼발. 네 개밖에 없어? 님들 좀, 좀 더, 어, 좀비씨. 좀비찡. 좀비찡. 좀비, 어.
아니, 여기 기분이 족같으니까 일단 빨리 가자. 자, 용암? 용암이 또 있어? 그렇다면 용암이, 아예 없네. 나 있는 줄 알았지, 다이아몬드가. 아, 근데 렉 진짜 쩐다. 진심 쩐다. 오, 물이, 물이 많다 하면은 물과 용암이 융합되어 있는 이곳은 다이아몬드가 없네. 아니, 뭐 이래, 맵이. 아니, 다이아몬드 찾는데 존나 빡치잖아. 존나 빡, 개빡쳐. 아니, 내 인내심을, 내 인내심을 한계를 달리고 있어. 아니, 뭐 이래. 아니, 야. <laughs> 야, 개매너. 님, 님들아, 매, 매너 좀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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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매, 매너 좀요. 아, 그 전에 일단, 어, 헤이. 다이아몬드, 어? 나 왜 일곱, 아, 맞다. 그때 다이아몬드 하나 얻었었구나. 아, 근데, 아, 근데 나무 없다. 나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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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야, 나와라, 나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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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야. 오케이. 오, 나무가, 나무가 생겼어. 나무가 생겼다고. 오케이, 나무가 생겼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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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컨트롤 힘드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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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에헤, 어헤. 그 다음 물을 없앱시다. 아, 나 그럴 필요 없잖아. 이, 용암 때문에 힘든 점이 아주 많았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저는, 어, 생각했죠. 이제부터 용암들을 모두, 아, 모두, 물, 물, 용암들을 모두, 어, 구축하겠음. 이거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가자고! 오케이, 이제 redstone, 아, 혹시 모르는 사고에 대비해서. 가끔씩 이렇게 용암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 깔끔히 없애줍시다. 자, 가라, 다이아몬드 곡괭이. 자, 이걸로 한 일 분만 있으면 다이아몬드 캐지, 이거 하나 캐질 거예요. 네. 뿅! 어허. <laughs> 좀 느리죠? 뿅! 어허. 우이씨! 니김이. 님이. 하... 하... 잠깐만, 아, 귀찮아! 영상 끊고 할래! 일단 다 캤어요. 근데 희한한 거. 보세요. 물 없앴다? 근데 물이 계속 있어. 아, 내 게임 모드구나. 아. <laughs> 나 바보 아니야? <laughs> 아우, 이제 여러분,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진짜 열심히 할게요. <laughs> 일단 올라갑시다. <laughs> 아, 나 왜 이래.
오. 네, 올라갑시다. 영상 끄고 다시 시작할게요. 어허. 네, 올라왔어요. 아이, 뭘 봐, 이쇼, 말. 아, 뭘 봐. 아, 뭘 봐. 이제 내가 너희들보다 더 세다고, 멍청이들. 상황 파악을 하고 싸워 덤벼야지. 자, 너보단, 너보단 약해. 너보다 크, 크, 리퍼 형, 리퍼 형, 너보단 약, 님보단 약해요. 제가 님보단 약하거든요? 야, 그림자 봐. 쩐다. 어허. 아, 잠깐만. 아, 저 미친 명중률. 어, 늪이다. 와, creeper 싱. 살려줘용. 헬메, 살려준매. 저 양이 없네. 양을 얻어서 빨리 잘, 자, 잠, 잠을 자야 되는데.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여, 여, 빠이빠이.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늪에 도착. 우와, 거미 슈발! 잠깐만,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네, 일단 안전한 장소로 도망을, 오, 화살. 흐아! 아, 아이고, 컨트롤 실패. 가자. 가자고, 난 살고 싶어. 자, 근데 여기서 시작한 느낌이야, 저번에. 와, 달봐. 와, 살아있네. 예, 태양이 떠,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 태양을 한번 비추며 끝내보죠. 와, 근데 렉이 너무 걸려. 음흠, 어허. 근데 어떻게 하지? 어, 뭐하지? 어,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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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매우 유치한 브금. 닌겐, 오호, 렉 걸령. <laughs> 와, 렉 봐, 잠깐만. 자, 님, 님 매너. 아유, 안 되겠네. 오케이. 오. 아, 뭔가 멋지지가 않아. 빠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 여분 영상 좀 짧았네요. 그러면 다음 쓰리, 포에서는 좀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hader mod 멀티도 할 생각인데 될라나? 렉 많이 걸리지 않을까? 서버는 내가 열어야 돼. 네, 그럼 여기까지 픽맨이었고요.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잘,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